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식입니다. 오늘 제가 프린코믹스라는 영상이 있는데요. 네, 프린코믹스 여기에 이런 박스 같은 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조금만 들어가면 큰 집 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만들었는데 <coughs> 자, 이렇게 가서 <coughs> 이렇게 가고 여기다 마지막에 <coughs> 짝대기를 그어야 된대요. 짝대기 79. 자, 이렇게 가지고 또 이렇게 이게 한 칸 파주시고 한 칸 꼭 파주셔야 됩니다. 가고 있고, 자, 이번 자, 들어가보겠습니다. 헤이. 가면 네, 있습니다. 점프! 되고 여기서 다고 다고 나와가지고 나갈 때 이렇게 나가는 거죠. 나가는 겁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이걸 다 만든 다음 이 command block 이걸 만들 수 있으면 1.1.5 아니면 1.2가 필요합니다. 버전이. 자, 먼저 여기다가 쑥 하고 이렇게 하고 먼저 TP 할 거면 이렇게 TP 이 골뱅이 P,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다 펼쳐주세요. 마지막에 꼭 짝대기 써야 된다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끝나면 조금 허전하니까, 네, 이렇게 허전하니까 kill T 골뱅이 P 됐어. 이렇게 자, 아무튼 이렇게 생존으로 가서 여기서 <coughs> 일단 여기다가 지정, 아무튼 이렇게 생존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킬. 먼저 그 먼저 이렇게 테스트만 써서 나와보겠습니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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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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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 A C, 잠깐만요. A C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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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T고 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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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닫는 거 이렇게 하고, 아! 내 인생은 고달퍼, 내 인생은 고달퍼. 잠깐, 재밌는 생각이? 여기다가 이거 설정하면 <coughs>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텔레포트. 자, 여기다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재밌을까요? 응? <coughs> 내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제가 순간이동 오늘은 작은집들어가면 큰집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고 도움이 되셨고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채팅 아니 글씨 많이 많이 써주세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올게요. 안녕.